오늘의 말씀은 시편 칠십구 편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하나님, 이방 나라들이 주님의 땅으로 들어와서 주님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을 돌무더기로 만들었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종들의 주검을 하늘을 나는 새들에게 먹이로 내주고 주님의 성도들의 살을 들짐승에게 먹이로 내주고 사람들의 피가 물같이 흘러 예루살렘 사면에 넘치게 하였건만 희생당한 이들을 묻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웃에게 조소거리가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와 웃음거리가 되었습니다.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영원히 노여워하시렵니까? 언제까지 주님의 진노하심이 불길처럼 타오를 것입니까? 주님을 알지 못하는 저 이방인들에게나 주님의 진노하심을 쏟아 주십시오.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저 나라들 위에 쏟아부어 주십시오. 그들은 야곱을 집어삼키고 그가 사는 곳을 폐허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조상의 죄악을 기억하여 우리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어서 빨리 우리를 영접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아주 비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 주님의 영광스러운 이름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주님의 명성을 생각해서라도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어찌 이방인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서 비웃게 버려두시겠습니까? 주님의 종들이 흘린 피를 주님께서 갚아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보는 앞에서 이방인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갇힌 사람들의 신음소리를 주님께서 들어주십시오. 죽게 된 사람들을 주님의 능하신 팔로 살려주십시오. 주님, 우리 이웃 나라들이 주님을 모독한 그 모독을 그들의 품에다가 일곱 배로 갚아주십시오. 그때 주님의 백성, 주님께서 기르시는 양떼인 우리가 주님께 영원히 감사를 드리렵니다. 대대로 주님께 찬양을 드리렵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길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주의 백성다운, 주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 찬양과 기도가 우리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삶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을 자녀들에게 잘 전하여 줄 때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영광이 충만하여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주의 백성으로서, 주의 자녀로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말씀대로 살아가고 나의 입술에서 찬양과 기도가 끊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갈 때 이 땅 가운데 주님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